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DND 파마틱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이제 금액 기준 13%에 준하는 상승세를 자, 보여주고 있는데, 자 단기적으로 자이 저항선을 뛰어넘겼죠. 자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 자 오늘자로도 다시 한번 더 매수세가 들어주고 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고점으로 높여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돼이 테마도 말씀을 드릴 건데, 저희 내용도 말씀드리기 앞서서 자 중요한 내용 먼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100% 무료로 종가 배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여기다 옆에 보시는 거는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흐름 보시면 은 오늘 자로 현재 마이너스 0.34%대 흐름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흐름은 딱 어디에 있습니까 이 개파락으로 떨어졌던 이 구간까지 현재 올라온 상태예요 자, 지금 현재 글로벌 경기가 안정화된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더 눌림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고 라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런 만큼 뭐가 더나오 자, 파랑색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뭐가 많습니까? 자, 파랑색 캔들이 많다. 자, 언제나 여러분들 자, 이런 음봉이 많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나라 증시는 항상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끝나는 가격이 낮습니다. 자, 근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 구간에서 이제 장중에 단탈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을까? 자, 근데 정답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를 한다면은 자, 매일같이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종가를 챙겨가야만 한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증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우리나라 증시는 다시 한번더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다. 자, 뭔 얘기입니까? 자 이렇게 종가로 거래하면서 수익을 만들어 갈수 있는 기회가 앞으로 더 많아질 거란 얘기예요 자 무조건적으로 챙겨 가야만 여러분들의 제 계좌가 플러스로 바뀔 수가 있다 라는 거죠 자 제가 이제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하루에 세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누구나 자 수익을 만들어 갈수 있다 라고자 말씀드리고요 자 내용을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4월 29일 제가 이제 오후 2시 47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첫 번째 종목 오리엔트 전공을 드렸어요 자 항상 매수가는 종가로 드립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고 단한 명의 나워접시 모두가 똑같이 시가 변동성이 매달면서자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매수와 매도는 이렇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 뭡니까? 자, 어떤 기준으로 자 종목을 선정하는가? 자, 이게도 중요한 거잖아요. 자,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 가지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자 엄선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은 고민할 필요가 없다. 자, 그냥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종목을 하루에 몇 개씩 드린다고 했죠? 하루에 3개씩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리엔트 전공 시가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19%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 원 투자 하셨다고 하면은, 자, 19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이 수익이 여러분들 절대로 운으로 나온 수익이 아니다 어쩌다 이런 수익이 나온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제가 이제 종가를 왜 거래 한다고 했습니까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 때문에 자 이렇게 거래를 해야만 여러분들이 수익이 쌓인다 라고 말씀 드렸죠 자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이 종가 거래에 참여만 하신다면 자 누구나 얻어갈 수 있는 합리적인 수익이다 자이 얘기를 좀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이 종가방이 통상적으로 10에서 15% 정도는 매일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이 수익이 보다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나오는 수익이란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하시면은 최소 10% 이상은 매일같이 챙겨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종목 말씀을 또 드릴 겁니다 자두 번째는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언제 매도한다고 했습니까 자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단한 명의 나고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슈는 어떻게 드린다고 했죠 자 철저하게 분석해가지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드리고 있다 자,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종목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시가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시가변동성이 무려 19%가 나왔습니다 자 말씀드렸죠 운으로 어쩌다가 한번 나오는 수익이 아니다 합리적으로 자 거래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얻어갈 수 있는 수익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 자이 종목은 19만원의 수익이 난건데 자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게 꼭 100만원 안하셔도 됩니다 10만원만 해보셔도 충분하고 자, 제가 가세 종목을 드린다라고 했지만 한 종목만 거래해 보셔도 충분합니다. 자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거래하셔도 수익이 정말로 나는구나라는 거를 충분히 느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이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자 일봉 보시면은 자 제가 이 구간에서 드렸죠. 자 제가 이거를 말씀해 드리는 이유는 자이 정도로 자 바닥 구간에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제 매수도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다. 자 이렇게 급등하고 있을 때 올라타면 여러분들 불안하잖아요. 자 그렇게 거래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세 번째 종목 자 온코크로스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 기 때문에 어떻다고했죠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단한 명의 나고자 없이 뭘 한다? 수익을 만들어 간다. 자 제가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매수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이런 수익 여러분들 참여만 하면 누구나 할수 있다라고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원코크로스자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아침 시가 변동성 8%나와줬습니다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100만 원 투자했을 때 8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근데 이게 절대로 저온 수익이 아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합리적으로 나온 수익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 달만 거래하시면은 자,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최소로 잡았을 때도 160만원 이상이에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수익이 남은 이거 가지고 뭐합니까? 기존의 마이너스로 물린 종목들 비중 덜어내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돈을 여기에다가 투자하시는 거다. 자, 이렇게 거래를 딱두 달, 2개월만 저랑 같이 하시면은 자, 계좌 충분히 본전 이상으로 올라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한 번에 세 종목 할 필요도 없고 한 번에 100만원도 필요도 없다고 라 말씀드렸습니다. 자, 1주일 정도는 저랑 같이 이제 테스트 삼아 거래하시면서 10만원으로 한 종목만 해보셔도 돼요. 자, 그리고 2주차 때는 어떻게 한다? 10만원으로 두 종목 해보세요. 자, 그러다가 수익이 쌓이는 게 눈에 보인다라고 하시면은 3주차 때부터 여러분들의 수익, 여러분들의 투자금액을 올려가셔도 괜찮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거는 자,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꼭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해야만 수익이 나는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우리나라 증시 얘기를 잠깐 말씀 드렸지만 자 글로벌 경기가 이제 안정세로 접어든 것도 아니고 자 트럼프가 이제 계속해서 관세 관련해서 이제 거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증시는 다시 또 꺾일 수밖에 없다 자 꺾인다는 얘기는 자 이런 음봉이 우리나라에 다시 한번더 나와줄 거란 얘기죠 자 그런 얘기 뭡니까 자 이렇게 종가로 거래를 했을 때 여러분들의 수익이 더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기회를 꼭 잡아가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돌아갈 수가 있는 거다 자 이거 강조를 좀 해서 말씀 드리고 고고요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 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 드리고 있는데 자, 28일에 자, 드린 종목도 좀 살펴볼 겁니다. 자, 첫 번째 인벤티지랩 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세명 전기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고영을 드렸어요. 자, 일단 첫 번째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는 자, 제가 이 구간에서 들어 가지고 자, 어제 자로도 자, 이렇게 급등을 했죠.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15%까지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세명전기 같은 경우는 자 어제자 1 0입니어서 10%. 자 제가 이제 통상적으로 저랑 같이 거래하시면은 10에서 15% 정도는 꾸준하고 일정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게 진짜로 매일 같이 나고 있다라는 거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 자 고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12%가 낮죠12%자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0에서 자15% 사이에 자 계좌 수익 들어온다 자 이런 거래 여러분들 누구나 할수 있다 라고 자 말씀드립니다 자 5073에 3571로 자 아자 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종가 배팅방으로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해 드릴 겁니다. 자, 1차적으로 68,000원 말씀해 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좀더 조정이 나와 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65,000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5073에 357 하나로 자 아자라고 남겨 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 가셔야 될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찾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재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100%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무의미대화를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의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로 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100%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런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왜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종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2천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와주면 최소 7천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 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5 0 7 3 3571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세 종목씩, 세 종목씩 종가 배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10에서 15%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 갈수가있습니다 자, 5073에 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 주시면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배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